안녕하세요. 수능특강 수원 4단원 사인과 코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었나? 어쨌든 그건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AB랑 AC랑 같고 CAB가 6분의 파인 삼각형 ABC가 있다. AB 위의 점 D에 대해서 BC랑 CD랑 같을 때 BC랑 CD랑 같을 때 그래도 8이란 뜻이겠네요. AD 곱하기 BD의 값은 A 루트 3 빼기 B이다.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얘가 6분의 파이고 요 B각을 동그라미라고 한다면은 지금 삼각형 C 삼각형 두 개가 닮음이네요. 삼각형 C, D, B가 8, 8로 같고 동그라미 두 개. 여기 각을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A, B, C도 동그라미 두 개 각 이등변으로 같죠? 얘가 6분의 파이라고 했을 때 동그라미 두 개는 6분의 5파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도 6분의 파이. 여기는 여기가 8 되었습니까? 자, BD 길이를 만약 X라고 한다면은 여기는 X가 될 것이고 BD 길이 AD 곱하기 BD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AC 길이를 네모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닮음 8대 네모는 X 대 8, X 곱하기 네모는 64, 네모는 X분의 64, 즉 AB, AC 길이는 X분의 64가 되겠네요. AD 길이는 X분의 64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BD 길이는 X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 곱하면 된다는데 X분의 64 빼기 X 곱하기 X를 곱해서 답을 구하면 되겠네요. 코사인 법칙을 써봅시다. X제곱은 64 더하기 64 마이너스 2, 8, 8 코사인 6분의 파이. 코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죠. 128 빼기 64 곱하기 2, 2분의 루트 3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128 빼기 64 루트 3이 x제곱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구해야 되는 요만큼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x분의 64 곱하기 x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64 빼기 x제곱이기 때문에 x자리에 아까 구해놓았던 128 얘를 곱해버리면 이렇게 될 것이고 64 빼기 128 더하기 64 루트 3이 되어서 64 루트 3 마이너스 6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128이 정답입니다. 수능특강 4단원 2번 문제 풀이입니다. AB랑 AC랑 O로 같은 예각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점을 O라고 하고 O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ABC 넓이가 10일 때 CM 선분의 길이는, 자, 여기서 CM의 길이를 구해야 돼서 직각삼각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넓이가 10이라 했으니까 5 곱하기 5 곱하기 sin A 곱하기 2분의 1이 10이 되겠네요. 그럼 sin A는 10 곱하기 25분의 2가 될 것이고 5분의 4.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코사인 A는 5분의 3 맞나요? 왜냐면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가 A가 원주각이니까 중심각에 해당하는 BOC의 이 각도는 아마 2A가 될 것이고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수직으로 내린다면은 여기 하나가 A 각도가 되겠네요. 되었나요? 그 다음 BC 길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BC 제곱은 25 더하기 25 마이너스 2, 5, 5 코사인 A 50 빼기 10 곱하기 5 곱하기 5분의 3 20이네요. 그럼 BC는 2루트 5, 여기가 2루트 5입니다. 되었나요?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의 반이니까 여기 루트 5가 될 것이고 지금 여기서 A부터 여기 밑에까지 오는 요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BC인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아마 10이었을 거기 때문에 BC 길이는 2루트 5였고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10, 즉 H는 루트 5분의 10, 5분의 10 루트 5니까 2루트 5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2루트 5. 그 다음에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시죠? 여기 루트 5고 여기 A고 얘가 궁금합니다. 얘를 네모라고 한다면 탄젠트 A는 코분의 4니까 3분의 4가 될 거고 얘는 네모분의 루트 5랑 같죠? 4 네모는 3루트 5, 네모는 4분의 3루트 5, 이 길이는 4분의 3루트 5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2는 4분의 8과 같으니까 그럼 이 길이는 아마 4분의 8에서 4분의 3을 뺐으니까 4분의 5 루트 5가 될 것이고 이거의 절반이 이만큼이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8분의 5 루트 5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이만큼 이 길이는 8분의 5 루트 5랑 8분의 6 루트 5가 합쳐져 가지고 빨간색으로 조금 두껍게 길이를 적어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8분의 11 루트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 길이는 루트 5, 피타고라스면 MC 길이가 나오겠네요. 해봅시다. 자, 8분의 11 루트 5의 제곱은 64, 121 곱하기 5 더하기 5입니다. 5로 묶으면 64분의 121 더하기 64가 될 것이고 64분의 185가 되겠네요. 그러면 5랑 여기 또 5가 빠져나오죠. 5, 3, 15, 5, 7, 35에 64. 여기 루트를 씌우면 MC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CM의 제곱은 8분의 5 루트 37이 정답입니다. 다음 3번 문제 풀이입니다. 중심이 각각 O1, O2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두 원 C1, C2가 직선 L1과 A에서 동시에 접하고 있다. 원 C2 위에 있고 각각 O1, O2 왼쪽에 있는 점 C에서 C2가 만나는 직선 L1과 L2와 C1이 만나는 점 중 B1에 가까운 점을 P, 다른 점 Q라고 하고 두 선분 AP, AQ가 만나는 점을 각각 RS라고 한다고 합니다. 기역부터 한번 볼까요? PQ는 2분의 3 RS, 양변에 2를 곱하면 2PQ는 3RS인지 아닌지 물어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혹시 아시나요? 중3 과정에 나오는데 단원 제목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입니다. 여기서 접선과 접점을 지나는 현이 있죠. 이루는 각, 여기서 이 각이랑 접선과 현이 이루는 요 각과 원주각은 항상 동일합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시면 접선과 현을 이루는 각 이만큼, 얘가 접선과 현을 이루는 각 때문에 얘랑 같고 큰 원에서도 얘랑 같아집니다. 그럼 동위각 위치에 있는 L1이랑 L2가 동위각 위치에 있는 이 두 직선이 동위각이 같기 때문에 이 두 직선이 평행하다고 말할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이 삼각형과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이 닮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닮음. 닮은 비를 한번 볼까요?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은 반지름 비랑 같죠. 반지름 길이가 3과 2이기 때문에 ARS 대 삼각형 APQ의 닮은 비는 2대 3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PQ가 3RS라는 거는 2대 3이다. 뭐가? RS 대 PQ가. 그래야 내항 외항의 곱이 같아지니까요. RS 대 PQ가 2대 3이다. 동일하죠. 2대 3. 닮은 비 같잖아요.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삼각형 O1B O2의 넓이는 O1 그 다음 B O1B O2의 넓이는 뭐랑 같다? O2U의 2랑 같다. 지금 길이로 나타내져 있는데 여기서 이까지 쭉 내려버리면 이만큼 뭐랑 같아요? 3이죠. 이만큼은 2입니다. 그래서 얘는 1이 될 것이고 여기서 뒤까지 작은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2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삼각형에서 여기 보이죠? 일단 길이 두 개 나왔으니까 여긴 이 각 동그라미 하나 써먹읍시다. 자, 삼각형 O2B O1의 넓이는 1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동그라미 곱하기 2분의 1, 즉 사인 동그라미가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원하는 거 한번 볼까요? O1U분의 2. O1U가 어딨죠? 저쪽에 있네요. O1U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 길이 표현해야 되네. 제 동그라미 보이고 현 이루는 거 여기 수직이죠. 동그라미 더하기 X는 수직이니까 90도니까 여기 X라고 해볼게요. 여기 90도고 여기 X니까 여기 수직이라고 했을 때 여기 동그라미 아닐까요? 보이시나요? 여기서 이 삼각형에서. 그럼 자, 다 왔습니다. 저희 사인 동그라미는 O1U분의 여기 제일 긴 변인 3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삼각형에서. 자, 그러면 넓이가 사인 동그라미랑 같은데 문제에서는 O1 U분의 2랑 같아서 이건 3이 돼야지 맞는 답이 되겠네요. 자, 이번엔 디귿으로 가봅시다. O1B는 어디 있냐? O1B는 여기 있네요. O2를 연결해보면 이렇게 수직이 나옵니다. 그 다음 O2와 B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큰 원의 반지름이 3이고 작은 원이 2니까 이 여기 길이는 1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2. 길이 다 나왔네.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또 써먹읍시다. 자, O1B의 제곱은 코사인 법칙에 따라서 1제곱 더하기 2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동그라미가 될 거고 5 빼기 4 코사인 동그라미 주어진 식에 대입해보면 5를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4 코사인 동그라미 4 나눈 거의 제곱, 즉 코사인 동그라미 제곱이 되겠네요. 뒤에 거 O2T도 한번 가봅시다. O2T 어디 있나요? O2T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있네요. 맞죠? 보이시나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써먹었던 삼각형 얘를 조금 더 써먹고 싶은데 이미 O2T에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나와 있죠. 이 길이 뭐죠? 3입니다. 그 다음 이 길이도 알죠? 뭡니까? 1입니다. 그럼 각만 알면 되니까 자, 이 삼각형에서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수직이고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입니다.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 그 다음 이 각을 뭐라 할 수 있죠? 파이 빼기 x라고 할 수 있지 않나요? 자, 저 각을 써먹을 건데 O2t의 제곱은 1제곱 더하기 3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코사인 파이 빼기 x의 제곱이 될 겁니다. 아, 여기 말고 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럼 1 더하기 9 빼기 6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될 거고, 자, x 여기 있고 마이너스를 갖다 파이만큼 더해지면 코사인 값은 음수로 바뀌네요. 10 마이너스 6 코사인 어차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는 무시하겠습니다. x제곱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기 이 식에 다시 넣어봅시다. 10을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6 코사인 x의 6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x의 제곱이 될 것이고 동그라미 더하기 x가 아까 90도를 했으니까 x는 90 빼기 동그라미가 될 것이고 지금 코사인의 90 빼기 동그라미의 제곱인데 얘는 사인 동그라미 제곱이랑 똑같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1, 디귿은 맞습니다. 따라서 답은 기역 디귿입니다. 되었나요?